한국이 이런 나라일 줄은 직접 와보지 않았으면 모를 뻔했습니다.
왜 한국인들은 헬조선이라고 부르면서 자신의 나라에 대해 애정이 없죠?
한국에 대해 너무 잘못 알고 있었어요. 유럽만이 세계 최고가 아니었군요. 여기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소문을 듣고 온 영국인 여성이 있습니다. K-팝 노래를 들으며 한국을 좋아했지만, 정작 한국인들은 한국을 떠나기 위해 이민을 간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접하고 정말 한국이 그렇게 별로인 나라인가 하는 궁금증에 달려왔다고 하는데요. 영국에서는 영국의 역사를 굉장히 대단하다고 자부하고 세계 어디에 나가도 영국인이라는 자부심이 강한 편인데 한국인들에게서는 그런 것을 크게 찾아볼 수 없다며 신기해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 살고 있는 28살 클레어라고 합니다. 우선 한국이라는 나라를 그 누구보다 좋아하는 유럽인이라고 저를 소개하고 싶네요. 영국을 사랑하는 만큼 한국을 사랑하고 있고 한국인들과 한국 문화 전부에 대한 관심이 있거든요. 제가 어릴 때 한국의 K-팝과 드라마 등의 문화가 유럽에 들어오고 있었고 그런 한국 문화의 풍요 속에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문화는 유럽의 문화와는 전혀 다른 매력이 있었고 제가 사는 유럽이 아닌 아시아에 대한 환상을 가지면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정도의 문화가 발생한 나라는 도대체 어떤 곳일까? 왜 한국 문화가 세계적인 문화가 되었을까라는 고민에 빠지기도 하면서 문화평론가가 되는 것을 하나의 꿈으로 삼을 정도였죠. 지금은 여러 직업을 거치며 제가 하고 싶은 직업을 전부 해보고 있지만 언젠가는 문화평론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죠. 그래도 현재 도서관에서 일을 하면서 책을 많이 볼 수 있기에 미래의 꿈에 다가가는 기분이 들어서 기쁘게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그래봐야 외국 문화가 잠시 유행하는 것이라면서 한국의 문화가 잠시 유행하다가 그칠 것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대부분의 대중문화가 한때 반짝 인기를 끌었었고 세계 역사적으로 가장 훌륭한 가수인 비틀즈조차도 이제는 잊혀져가는 가수가 되어버렸다면서요. 부모님은 비틀즈의 음악을 들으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 비틀즈가 잊혀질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영국에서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비틀즈는 유명했는데 한국의 가수들도 전부 금방 사라져버릴 것임이 분명하다고요. 그리고 한국은 과거 세계에서 가장 후진국일 정도로 좋지 않은 환경을 가졌고 한국의 역사 또한 굉장히 짧기 때문에 단지 지금 운이 좋게 성장한 것뿐이라고 하더라고요.
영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역사적으로 대단한 나라인 것이 분명하고, 그 깊은 역사 속에 잠재된 문화의 힘이 뿜어져 나오면 한국처럼 작은 나라의 문화는 한순간에 인기가 시들해질 거라고도 했죠. 그런데 제가 한국의 역사나 문화에 대해서 공부해본 결과, 한국이라는 나라는 제가 생각하던 보통의 나라와는 달랐습니다. 우선 한글이라는 정말 과학적이고 아름다운 독창적 문자가 있었고, 그것을 직접 600년 전에 한국인이 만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감동할 지경이었거든요. 역사의 깊이 또한 영국보다 더 깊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였고, 영국인으로서 한국에게 지고 싶지는 않지만 제가 찾아본 결과로 영국은 한국보다 늦게 발전한 나라인 것이 분명하고, 한국의 역사가 부러울 정도로 훌륭하고 위대하더라고요. 한국 역사상 모든 나라가 500년 이상 지속되었고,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에서 역사가 이어져 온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유럽에서처럼 종교로 인한 비극적 전쟁도 있지 않았더라고요. 유럽인들은 십자군 전쟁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항상 있는데, 한국은 여러 종교를 받아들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관한 전쟁조차 없다는 사실이 믿기 힘들었습니다. 즉 한국인들은 고대부터 굉장히 현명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무척 현실적인 생각으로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정말 전 세계 어느 나라 역사를 보아도 이렇게 멋진 역사는 없을 것 같았습니다. 주변국의 침입은 받았지만 다른 나라를 침략하거나 약탈한 역사도 없더라고요. 그러니 한국인들은 얼마나 큰 자부심으로 살고 있을지도 궁금했어요. 영국인들은 식민지 인도를 셰익스피어와 바꾸지 않겠다고 말할 정도로 셰익스피어와 영국 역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영국인으로 태어나서 살고 있다는 것이 무척이나 자랑스럽기도 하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산업혁명을 일구어낸 나라이고, 대헌장 마그나 카르타라는 헌법을 세계 최초로 공표한 나라이기도 하잖아요. 물론 한국이 전 세계에서 최초로 목판활자와 금속활자를 만든 나라라는 사실을 알고 무척이나 놀랐지만 말이죠. 그런데 얼마 전 한국과 관련된 한 영상을 보고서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국인들은 한국을 헬조선이라고 부르면서 살기 힘들다고 말하고 한국을 떠나고 싶다는 이야기를 한다는 말을 했으니까요. 특히 젊은 세대에서부터 이런 말들을 하기 시작했고, 해외여행을 하거나 이민을 가는 한국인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만약 한국인이었더라면 해외를 갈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것이고, 여행으로도 굳이 나가야 하나 생각했을 것이니까요. 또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큰 자부심을 가지고 살며 영국을 상대로 하더라도 한국인이라는 프라이드가 있었을 것이 분명하죠. 한국은 정말 세계사에 내놓아도 자랑스러울 나라이고 한국인이라는 사실 자체만으로 행복함을 지니고 살 테니까요. 저는 이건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 태어난 것만으로 자랑스럽게 여겨야 할 정도로 괜찮은 나라인데 왜 스스로를 비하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다가 최근 도서관에 찾아온 어느 아시아인에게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한국인이라고 밝히는 한 여성이 저에게 한국은 정말 좋지 않은 나라이고 한국의 노래나 문화가 세계에 퍼진 것은 전부 중국을 베꼈기 때문이라고 밝혔거든요. 갑자기 한국에 관한 책을 정리하던 저에게 다가와서 한국과 관련된 책이 메인 코너에 있는 것은 불편하다면서 차라리 한국인의 양심상 중국 관련 도서를 메인 자리에 두라는 주문을 하면서 말이죠. 한국은 중국보다 훨씬 뒤처진 후진국인데도 중국을 베껴가면서 성장했고 그 때문에 중국이 너무 많은 것을 빼앗겼다고 하는데 중국과 한국의 관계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특히 제가 일하는 도서관에서는 아시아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았는데 그들 모두가 중국 관련 도서에 관심을 보였고 한국에 대해서 쓴소리를 한마디씩 하고 지나갔거든요. 저 사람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한국은 중국을 베끼며 성장했고 그 결과 중국이 한국의 모든 것을 빼앗기는 피해를 입은 것이 분명했죠. 저는 한국의 역사나 문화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한국이 그럴 나라로 보이지 않았지만 저들이 주장하는 것이 하나같이 똑같았으므로 한국에 대해 여지없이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러한 궁금증을 풀러 한국에 방문할 좋은 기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도서관을 그만두고 들어갔던 세계문화 유튜브 업체에 취직하면서부터 말이죠. 세계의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문화를 탐방하는 유튜브 채널이었는데 제가 그 유튜브 채널의 한국 담당 콘티 작가가 되었거든요. 한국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직원을 구하던 모집 공고에 제가 지원하게 되었고 그동안 배워둔 한국어는 물론이고 한국의 역사와 한국 문화와 관련된 상식에 관해 발언하자 저를 좋게 봐주신 채용진이 저를 바로 스카우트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드디어 한국에 대해 배운 것들을 써먹게 되었구나 싶어서 너무 기쁘고 감격스러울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바로 한국에 가서 촬영을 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한국의 젊은 사람들을 상대로 한국의 생활에 대해 물어볼 거라고 하니 더욱 벅차오르고 설레더라고요. 마침 제가 가장 궁금해하던 부분이었으니까요. 저는 신입사원임에도 불구하고 야근을 불사하며 회사에 남아서 일을 했고, 여러 아이디어를 내면서 그간 쌓은 지식들을 풀어내었습니다. 한국에 가서 촬영할 생각에 신이 나서 그런지 밤을 꼬박 새면서 질문지와 인터뷰 양식을 만들었고, 서울의 여러 장소에 대한 시장 조사까지 빼놓지 않고 조사할 수 있었죠. 한국의 남녀 문제, 세대 차이, 생활비, 남북 분단 문제 등 민감한 주제까지 함께 다루어 볼 생각이었기에 더욱 심사숙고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팀은 한국에 도착했고, 한국 입국한 순간부터 놀라움을 금치 못했는데요. 한국의 공항시설이 훌륭하다는 사실을 알고는 있었지만 막상 와서 보니 이렇게 웅장하고 신식일 줄이야 생각도 못했거든요. 심지어 한국 사람들은 모두 부잣집 도련님과 공주님처럼 옷을 입고 다니고 최고급 신발은 물론이고 명품 가방, 명품 지갑까지 모두가 부유층과 상류층으로 보이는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영국에서 이 정도의 수준을 갖추려면 최소 중산층 이상이어야 하고 상류층쯤은 되어야 가질 수 있는 것들인데 한국인들은 모두가 부유하고 잘 사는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그런 부유한 차림은 모두 젊은 사람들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더욱 놀랐는데요. 유럽이나 영국에서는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이 사용할 물건들이었고 젊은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큰 부자들은 없기 때문에 더욱 당황스러웠죠. 한국인 젊은 사람들이 헬조선이라고 스스로를 부른다고 하던데 그 모든 것들은 전부 허구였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렇게 잘 살고 한국의 편리한 인프라를 누리는데 스스로를 헬조선이나 불행하다고 자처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한국에 대해서 조사해본 결과 중국과 관련해서 중국을 베꼈다거나 모방한 점은 하나도 없었고 오히려 중국이 한국을 전부 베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제가 과거 도서관에서 본 아시아 사람들은 전부 중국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 갔던 동료 중에서 중국에 촬영차 다녀온 경험이 있는 직원이 있고 그는 중국 대해 조사를 해본 결과 한국을 베끼는 것은 중국이고 중국이 한국에게 뒤집어 씌우기 위해 그런 거짓말을 세계 각국에서 하고 있다고 말을 해주어서 알게 되었거든요. 역시 한국은 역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 자부심을 가질 만한 나라이고 경제도 영국 이상으로 성장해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호텔에 갔고 수많은 한국인들을 만났지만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멀끔하고 단정하며 부유한 티가 났었거든요. 그런데 대학가에서 실제로 그들을 인터뷰를 해보았을 때 그들은 제 상식과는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살기 팍팍한 나라라고 생각한다고 하며 다른 사람들은 전부 잘 살고 있지만 자신의 현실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았고, 한국인들이 전체적으로 가난하며 유럽을 동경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심지어 유럽 여행을 가보는 것이 자신의 꿈이라고 하고 유럽이나 미국에서 살고 싶다고 응답한 경우도 꽤나 많았습니다. 저는 이러한 현실을 듣고 한국의 젊은 사람들이 무언가 착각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생각하기로 또 직접 한국에 와서 느끼기로는 한국이 유럽보다 100만 배는 살기 편한 나라이고 한국 여행을 하는 것이 유럽을 여행하는 것보다 훨씬 구경할 것도 많고 즐길 거리도 많다고 느꼈거든요. 영국의 거리나 미국의 뉴욕을 가고 싶다는 사람들에게 한국의 종로나 명동, 또 강남이나 건대, 홍대의 거리를 걸어보았냐고 물으니 가본 적이 없다는 응답도 대단히 많더라고요. 저는 사실 영국보다도 한국의 도시가 더욱 대단하고 멋있다고 여겨지고 훨씬 구경할 거리나 먹을 거리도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심지어 프랑스의 에펠탑을 가고 싶다는 사람에게 한국의 독립문과 그 앞에 있는 서재필 동상을 본 적 있는지 물어보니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응답하더라고요. 그런데다가 서울 중구 소공동에 있는 롯데호텔과 웨스틴 조선호텔에 가려진 대한제국의 황궁우를 본 적 있는지 물어도 그 누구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건 제가 볼 때에는 남들의 행동을 단순히 따라하는 행위 같았습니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해서 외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단지 주변에서 다녀온 사람을 부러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분명 한국은 세계인들이 찾을 만한 문화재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젊은 사람들 스스로도 자부심을 가질 만한 나라가 맞는데도 무언가 타인의 시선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영국에서는 해외 어느 나라에 놀러가는 것보다 스톤헨지를 구경하는 행동이 훨씬 가치 있고 멋있는 구경을 한다고 여기는데 한국인들은 무언가 저희를 비롯한 대부분의 유럽인들과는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진 것 같아서 안타까웠죠. 아마 이런 부분 때문에 스스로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한국의 한복이나 한국의 전통 양식의 공예품들은 정말 세계적인 물건들이라고 생각하고 한국인들이 그런 물건들을 직접 착용하고 이용한다면 금방 세계적인 것이 될 것이 뻔한데도 그들은 오직 유럽의 명품 가방이나 유럽의 옷들을 입고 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왜 그들이 유럽의 물건에만 열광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적어도 저는 한국의 문화재와 역사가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고 한 젊은 한국인에게 받은 한국의 전통 손거울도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물건을 살 때에는 아름답거나 쓰기에 좋은 물건이 최고잖아요. 한국의 전통 손거울 이외에도 빗, 팔찌나 장신구들도 정말 좋았죠.
저는 한국에서의 여행을 이어가며 더욱 깊은 문화적 경험을 쌓아갔습니다. 저는 한국의 전통시장을 방문하고 사찰에서 명상 체험을 하며 한국의 정신적 유산을 직접 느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따뜻했고 그들만의 독특한 삶의 지혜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저는 한국의 전통 예술과 음식에서 영국에서는 접할 수 없었던 새로운 감각과 가치를 발견했죠. 그러나 저는 계속해서 한국 젊은이들과의 대화를 나눌수록 한국 사회 내에서 존재하는 심리적 압박감과 경쟁 속에 살고 있는 그들의 고민도 함께 느껴졌습니다. 많은 이들이 치열한 입시 경쟁, 높은 생활비, 직장 내 긴 시간 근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고, 이러한 이유로 해외 이주를 꿈꾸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은 사회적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큰 괴리감을 느끼고 있었고, 이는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헬조선이라는 자조적인 표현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들의 마음 깊숙이 자리 잡은 자부심도 동시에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단순히 불만을 가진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꿈꾸고 있었고, 이 과정에서 스스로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애쓰고 있었거든요. 한국의 급격한 경제 발전 속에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많지만, 저는 한국 젊은이들의 노력과 회복력이 놀라웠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고궁 중 하나인 경복궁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웅장한 전통 건축물과 아름다운 정원을 보며 한국의 역사와 문화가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지속되어 왔는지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서울의 풍경은 저에게 큰 인상을 남겼고, 저는 한국이 단순한 현대 국가를 넘어 깊은 역사를 가진 나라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저는 한국인들과 함께 한국의 전통 놀이를 배우고 한복을 입고 사진을 찍으며 한국의 전통과 현대를 함께 즐겼습니다. 한국에 대해 처음 들었을 때 가졌던 모든 의문과 걱정은 이제 한국에 대한 깊은 존경과 애정으로 바뀌어 있었죠. 저는 영국으로 돌아가기 전날 자신을 맞아준 한국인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정말 특별한 나라예요. 처음에는 헬조선이라는 말에 충격을 받았지만 이곳에 와서 보니 그 말이 그저 현실을 향한 하나의 투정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사실 한국은 정말 자랑스러워할 만한 문화와 역사를 가지고 있고 전 세계 어디에도 뒤지지 않는 나라예요. 제가 영국인인 것을 자랑스러워하듯이 여러분도 한국인이라는 것이 얼마나 큰 자부심인지 잊지 않기를 바라요. 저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유럽으로 돌아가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연구하고 한국의 진정한 모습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새로운 꿈을 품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풀어준 여행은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이제 저는 더 넓은 시야로 세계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신이 겪었던 한국의 아름다움과 현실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한국과 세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겠다고 다짐하며, 영국에 돌아와서도 한국에 대한 깊은 애정과 관심을 바탕으로 여러 콘텐츠들을 만들 수가 있었죠. 저는 한국을 떠나는 날, 인천국제공항에서 마지막으로 한국의 풍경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제가 경험한 모든 것을 되새겼습니다. 한국은 그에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삶의 새로운 시각과 가치관을 심어준 곳이었거든요. 한국에서 느낀 따뜻한 인간미와 독창적인 문화, 그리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스스로를 발전시키려는 한국인들의 의지는 저의 마음 깊이 남아있었고요. 영국으로 돌아온 저는 곧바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한국에서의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는데요. 첫 번째 영상은 한국의 전통문화와 현대적인 발전을 조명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경복궁과 같은 고궁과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함께 담아 한국의 과거와 현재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 소개했는데요. 영상은 정말 큰 반향을 일으켰고 많은 구독자들이 한국의 매력에 놀라워하며 감탄하는 댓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한국의 문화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의 현실도 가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한국 젊은이들이 느끼는 사회적 압박과 경쟁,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발전하고자 하는 그들의 열망을 다룬 두 번째 영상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는 평가를 받았죠. 유럽에서 본 한국과 실제로 경험한 한국은 달랐고 그 차이를 진솔하게 풀어낸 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 것 같았습니다. 이후 저는 유럽 각지의 다양한 문화와 한국 문화를 비교하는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한국에서 얻은 영감을 바탕으로 유럽의 젊은이들에게도 자신들의 전통과 문화를 돌아보게 하고 세계 각국의 문화적 다양성과 고유성을 존중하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저의 영상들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고 저는 국제적인 문화평론가가 될 초석을 마련할 수 있었죠. 그런데 저는 시간이 흐를수록 한국이 그리워지더라고요. 한국에서 만난 친구들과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며 그들의 삶과 한국의 변화에 관심을 가졌고 한국어 공부도 지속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받은 전통 손거울을 볼 때마다 그곳에서의 소중한 기억들이 떠올라 괜히 미소 지어지더라고요. 아마 저는 내년쯤에 다시 한국으로 가서 새로운 컨텐츠를 기획하고 한국 문화와 관련된 영상들을 제작할 생각인데요. 한국이 그 사이에 어떻게 변했는지도 궁금하고, 새로운 한국인들을 만나면서 더 큰 자극을 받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더욱 재미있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